이지하우스 육 엑스 팔 네이비 농막 조립식 창고는 야외 도구방이나 개인 정원 보관실로 적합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그레이와 네이비 계열의 색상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. 설치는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전문 설치 기사를 통해 더욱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가성비와 실용성에 매우 만족하며 설치 후 충분한 공간 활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바닥 준비와 같은 사전 작업이 필요하지만 이러한 노력 덕분에 더욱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주거 공간 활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팔 에이 엑스 팔 레드와이 스틸 창고는 조립식으로 설계된 간이 야외 이동식 창고입니다. 농막이나 전원주택 보관함으로 적합하며 이 점 사천 미터 엑스 이 점 사천 미터의 넉넉한 내부 공간을 제공합니다. 설치는 이 인이 함께하는 것이 권장되며 조립 과정에서 부품 확인이 필수적입니다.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완성 후에는 튼튼한 구조를 자랑합니다. 다만 날카로운 절단면과 부품 조립 시 볼트 구멍이 어긋나는 경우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가격 대비 괜찮은 선택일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해 충분한 준비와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